그때요 도련님이 춘향을 업고 한번 놀아보는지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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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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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지. 이 내 사랑이로다. 아메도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둥글둥글 수박 웃봉지 대뜨리고 강릉 백청을 따르르르르르 부어 씻는 발라버리고 붉은 점 문북 떠 반간 진수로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앵도를 주랴 포도를 주랴 귤평 사탕을 해와 당을 주랴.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당동지지루지 허니 왜 가지단 참외 먹으려느냐. 지금 털털 개 살고 작은 이도령 쓰는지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저리 가거라 뒷대를 보자. 이리 오너라 앞대를 보자. 아창아창 걸어라 걷는 때를 보자. 빵 그두서라 입속을 보자. 아메도 내 사랑아. 이번에 그때요 춘향이가 도련님을 업고 노는지 박업이 되어 망구낭 쿵차로 업고 노걸다. 둥둥둥 내 낭군 오호 둥둥 내 낭군 둥두둥둥 오호 둥둥 내 낭군. 도련님을 업고 보니 좋을 호자가 절로 나 포용작약 몰란화 담아 봉접이 좋을시구 소상동정 칠뱅이 일생 보아도 좋을 호로구나. 중두둥둥 어허 중둥 내 낭군 도련님이 좋아라고 이에 춘향아 말 들어라. 너와 나와 유정하니 정자 노래를 들어라. 담당 장강수 유원객정 하교 불상 정헌이 강수의 원암정 송국남 보불승정 무인 불경소나정 하남 대수의 이유정 삼태육경 백관조정 주어인정 북업서반정 일정시청영은 논정하면 네 마음 이편당정 내 마음 원영이정 양이실정은 탁정타가 만일 파정이 될 것이면 복등철정 걱정되니 진정으로 완정하자 그 정자 노래라. 이렇듯이 사랑가로 세월 보낼 적에 호사 담아라. 뜻밖의 사또께서 동북성제에 당상하여 내직으로 올라가시게 되었구나. 도련님이 부친 따라 아니갈 수 없어 할 일 없이 춘향 집으로 이별자 나가시는지 점잖하신 도련님이 대로변으로 나가면서 울음 멀리 없지만은 춘향과 이별 널리를 생각더니 아니 멍멍 공중이 탑다 허여 자염 없난 서름이 간장에서 솟아난다. 주고 갈까 다려갈까 아서러이 울어볼까. 저를 두려 가자 헌니 부모님이 교종이여 저를 두고 가자 헌니 그 마음 그저 사에 응당 자결을 할 것이니 사세가 난 저로구나. 길 커는 줄을 모르고 춘향항 문저를 당도하니 그대여 향단이 유염섬섬 화계상의 봉송화에 물을 주다 도련님을 얼른 보고 깜짝 반경 일어서며 도련님 이제 오시니까 전에는 오시려면 담 밑에 예리선과 문을 들면 기침 소리 오시난 줄을 알겠더니 오날을 누구를 놀래시라면 가만 가만히 오시니까 그때여 춘향 모친 도련님 들으려고 밤잠을 장만하다 도련님을 얼른 보고 손뼉 치고 나오면서 히히 우리 사오시네. 남도 사위가 이리 어여쁠까 밤마다 본 것만은 낮이 못 보아니로셈. 아자제가 형제 불면되면 테레 사우네가 걱정하지. 한 분 되니 올 수 있소. 도련님 아무 대답 없이 방문 열고 들어서니 그때여 춘향이는 도련님이 드리려고 금낭에 쏠을 놓고 단순호지 헌기하여 상그 듣고 일어서며 옥수 잡고 하는 말이 수색이 만명하니 이게 웬일이오. 편지 일장 없었으니 방자가 편들어서 어디서 손님 와서 반석 이루어 이러시오. 사또께 꾸중 들으셨소. 누가 내 집에 다니신다 행담을 들으셨소. 약주를 과음하여 정신이 혼미헌가 뒤로 돌아가 견드랑에 산을 떼고 꾹꾹 찔러 보아도 봄도 꼼짝 아니로네. 춘향이가 무색하여 뒤로 물러 앉으며 내 몰랐소 내 몰랐소 도련님 속 내 몰랐소. 도련님은 양반이요 춘향 저는 청인이라. 잠깐 좌정하였다가 버리는 게 옳다 하고 나를 때리라고 하시는지 속 모르는 이게 집은 늦게 오네 편지였네. 짝사랑 왜 즐거미 오직 보기가 싫어거수.
듣기 싫어하는 말은 더여도 쓸데가 없고 보기 싫어하는 얼굴 더 보아도 변대나니 나는 건넌 방 어머니에게 가지. 바드드 바드드 일어서니 도련님 기가 막혀 가는 춘향을 부여잡고 개안거라. 개안거라. 네가 미리 속을 찌르기로 내가 미처 말을 못 하였다. 소 모르면 말을 마라.